왜 타러 왔어? 애들이 끌고 왔어요. 네가 끌고 왔잖아.
아, 저 옷 젖기 싫어요.
오, 뭐야?
거기 테이프 떨어졌는데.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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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거기 테이프 떨어졌어요.
테이프.
야, 너 때문에 내가
안 돼, 난 안 돼. 내 나야.
아, 잠깐.
아, 잠깐.
싫어.
어떡해. 으, 야, 나 추워. 나도. 후룸라이드 탈 때마다 이렇게 몸이 떨려. 음. 파이팅! 사라져보자, 얘들아.
난 몰라.
젖을 생각으로.
젖을 생각으로.
응.
우리의 포즈는 응. <laughs>
야, 우리 그 롤링엑스로 말릴까?
어.
롤링엑스 가져갈래?
나쁘지 않은 것 같아.
좀 갈아입고 싶어. 여기 어디 털잠옷 안 파냐?
앙.
질론도 봤거든? 그 마케터 봤거든?
귀여워.
그랬더니 전망이 좋대.
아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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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은근히 아픈데?
응. 양.
양! 나는 기린.
양띠니까 우리.
잉. 지우 어딨어? 지우.
지우는 여기 있지.
아, 소영이.
아, 영감이었네.
누가 또 그 옷이 비슷했어.
너, 너 씨. 너 어디 오는 거야?
너무 이뻐. <laughs> 너무 이뻐. 너무 이뻐, 너무 이뻐. 바이킹으로? 바이킹으로? <laughs> 타자, 타자, 타자.
누나 뒤, 뒤로 가는 거.
어, 여기 있잖아.
정부의 집합금지 조항을 준수하여 확인 가능한 증명서를 제시해 주시기 바랍니다.
가자.
안전하게 하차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아무도 안 계신다면 출발합니다. 오케이, 레디.
안 계신다면 오케이.
출발합니다. 뒤로 달려, 슝슝 신나고 즐거운 달리기 경.
너무 어지러워. 어. 아침에 찍었어야 됐나? 아침에 찍었어야 돼? 음. 어우, 근육. 세영이가 어딨나?
손님 여러분의 적극적인 동참을 부탁드립니다.
너 먹으러 온 것 같아? 나도 아이스크림 또 먹어야겠다.
고맙습니다.
어, 구슬 아이스크림? <laughs>
어, 여기서 사, 여기서 먹어.
먹을까?
여기서 먹어.
또 먹는 중. <laughs> 살살. 가자. 이야.
그렇지. 야,
아, 뭐가 없구나.
써진 게 더 예쁘다.
그러게, 불. 승우야, 저기.
이 집 예쁘다. 와, 카메라에 안 담겨. 우와. 음, 대박이다. 와, 너무 이쁘다. 음, 와. 우와. 꽃이 하나 더 있어. 안녕. <laughs>
곤돌라 탈 때
네 명이야. 했어?
나 했어.
왜 했어? 왜 못했어?
나 했어.
아우, 다리야. 가자.
어.
<laughs> 아우, 체력 딸려. 아, 왜 그래?
아니,
우와.
와, 와, 피크 때 떨어진다.
와, 완전 예뻐.
와!
우와.
야, 우리 피크 때 됐다, 그래도.
그, 근데 끝나.
아, 끝난 거야?
끝났다.
아, 끝난 거야?
근데 한,
아, 웃겨.
오, 다시 켜졌다.
아, 끝났네.
아직 몰라. 아직 몰라.
아니야.
아직
스콘 먹어야 되는데.
어, 스콘. 너무 좋아.
이거, 어?
음. 아, 롤링 못 타서 선호는 아쉽지만 그래도 다 탔다.
볼링
케이에프씨 딱 저기 있네.
롤링? 흰색 요 옆에
와, 이거, 와.
재밌긴 진짜 재밌더라.
한 바퀴 도네?
어, 두 바퀴 돌아.
이렇게 노란
응.
와. 어!
이건 다운이랑
안녕. 야.
중학교 때 안 온 거.
어. 그치, 그치. 안녕.
안녕히 계세요. 그, 가자.